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가끔 오래된 사진관에서요, 사진 복원해드립니다 라는 말 본 적 없으신가요? 이 사진 복원의 핵심은요, 흑백 사진을 컬러로 바꾸는 건데요. 포토샵에서 어떤 한 기능을 이용하면 흑백 사진을 컬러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강좌 하나를 기획하고 촬영하기 이전에요, 같은 내용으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설명을 하는지 살펴보곤 하는데요. 이번 시간과 같이 흑백 사진에 컬러를 입히는 과정에서 방법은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어렵게 설명해야 되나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번 강좌도 마찬가지지만 늘 그렇듯 어려운 걸 쉽게 그리고 쉬우면서도 퀄리티 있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도 알려드릴게요. 예제 파일은 영상 아래 다운로드 링크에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흑백 사진에 컬러를 입혀 색상을 복원시키는 방법 중 제가 알려드릴 핵심 방법은요, 상단에 보시면 Image, Adjustment, Hue and Saturation 메뉴가 있거든요. 이 Hue and Saturation 메뉴에서 Colorize라는 요 기능을 활용해서 흑백 사진에 컬러를 입혀서 색상을 복원을 시킬 수 있어요. 지금 이 Colorize 기능을 이용해서 색상 복원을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진을 포토샵에 불러왔다면요, control J를 여러 번 눌러가지고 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복사를 시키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일 상단에 있는 레이어를 클릭하시고요. Hue and Saturation의 Colorize 기능을 이용해서 색상을 복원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이 사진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해 가면서 예를 들면 이 피부는 당연히 피부톤의 색상이 들어갈 거고, 모자는 카키색, 여기 스카프는 청색 또는 붉은색, 그리고 이 코트는 뭔가 짙은 갈색이 들어가겠다라는 식으로 색상에 대한 유추를 미리 하셔야 돼요. 물론 이 사진 속 남자분이요, 핫핑크색 코트를 <laughs> 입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치만 뭔가 이 사진의 분위기상 이 남자분은 약간 빈티지한 컬러를 이용하면 조금 더 분위기가 살 것 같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색상을 유추를 했거든요. 여러분들도 본인들만의 색상을 상상해 가면서 색상 복원을 시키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 보이는 피부, 이 피부톤부터 먼저 색상 복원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최상단 레이어를 선택을 했다면요, 상단에 있는 Image, Adjustment, Hue and Saturation에 들어가서 여기 밑에 있는 Colorize 요 기능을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Colorize를 체크를 하고 나면요, 이런 식으로 사진 전체에 색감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제 우리는 피부에 색상을 입힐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Hue랑 Saturation, 즉 색상과 채도를 변경해 가면서 피부 색상과 가장 유사한 색상을 찾아야 돼요. 사실 이 피부 쪽 색상을 보정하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 피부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살색 말고도 정말 많은 색상이 존재를 하거든요. 일단은 가장 베이스가 되는 피부 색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 빨간색이랑 노란색 요 주변에 피부톤을 찾을 수 있거든요. 어, 적당히 요거는 십이 정도 하고 saturation은 한 이십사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hue는 십이를 줬고요. saturation은 이십사를 줬어요. 그랬더니 어느 정도 피부 색감 느낌이 나거든요. 자, 요 정도 맞췄으면요, 오케이를 누르시고요. 지금 사진 전체에 피부톤의 색상이 들어갔으니까 해당 레이어를 클릭한 상태에서 레이어 마스크를 씌우면 되겠죠. 그냥 누르면 흰색 레이어 마스크가 들어가니까 키보드에 Alt 버튼을 누른 채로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검정색 레이어 마스크가 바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아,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레이어 마스크가 뭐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 영상 일 강부터 한번 쭉 보고 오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이렇게 레이어 마스크를 씌웠다면요, 이제 브러쉬 툴을 선택해서 여기 피부톤 부분만 긁어내기만 하면 되겠죠. 브러쉬를 선택했다면 브러쉬의 모양은 당연히 은은하게 페더 값이 있는 모양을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투명도는 지금 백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 정도로 낮춰가지고 최대한 여러 번 긁어가지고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투명도를 조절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다 했으면요, 이제 브러쉬 크기를 적당히 조절해 가면서 흰색의 전경색으로 이런 식으로 긁어가지고 피부톤을 살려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피부 쪽만 브러쉬 칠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피부 쪽만 우선 복원을 시켰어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눈 껐다 켰다 해보면 피부 쪽만 색감을 살린 걸 볼 수 있겠죠. 이런 방법으로 다른 부분도 다 이렇게 색상을 복원시키면 되거든요. 이번에는 여기 입술 부분을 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그 전에 레이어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 레이어의 이름은 제가 피부라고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찬가지로 요 밑에 있는 레이어 하나를 선택을 하시고요. 미리 이 레이어의 이름을 입술이라고 쓰고요. 요거를 제일 상단으로 이렇게 올릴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미지에 들어가서 Hue and Saturation 들어갈게요. 어, 단축키는 control U거든요. 많이 쓰니까 외워두면 아주 편해요. control U 누르고 Hue and Saturation에서 Colorize 체크하시고 아까 전에 피부 보정했던 수치가요, 십이, 이십사였거든요. 여기서 입술과 어울리게 조금만 채도랑 hue를 붉은색 쪽으로 주도록 할게요. 한 요 정도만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제일 밑에 있는 레이어 마스크를 씌울 때 Alt 버튼을 누른 채 클릭해서 이렇게 검정색으로 씌우신 다음에 브러쉬 선택해서 흰색 전경색인지 확인하고 입술 부분만 살살 긁어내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 군데군데 색상이 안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한 번에 수정할 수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 색상을 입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여기 스카프 부분에 색상을 한번 복원시켜 보도록 할까요? 마찬가지로 밑에 복사해둔 layer 하나를 선택하시고요. 이번에는 이 친구 이름을 스카프라고 쓰고요. 똑같이 제일 위로 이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control U 누르고 Hue and Saturation에서 Colorize 체크를 하고 여기 스카프가 될 파란색 계열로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 색상을 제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음, 적당히 여기 파란색 쪽으로 막대 hue를 두고요. 그 다음에 채도를 조금 떨어뜨려야겠어요. 한 이백사십오에 이십, 한 요 정도 하면 여기 스카프 파란색 느낌이 제법 나거든요. 이제 오케이 누르고 마찬가지로 layer mask 검정색으로 한 번에 씌우신 다음에 브러쉬 선택해서 살살 긁어내면 되겠죠. 여기 지금 보시면 스카프의 흰색 부분도 있거든요. 요런 부분 피하셔서 여기 검정색 부분만 파란색으로 브러쉬 칠을 하도록 할게요. 스카프 쪽 파란색도 색상 복원을 마쳤어요. 눈을 한번 껐다 켰다 해볼게요. 이렇게 요게 before고 요게 애프터예요. 어, 제법 예쁘게 사진이랑 어울리게 파란색이 들어갔어요. 같은 방법으로 요번엔 여기 옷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 요 옷은 저는 갈색으로 하고 싶거든요. 짙은 갈색으로 똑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복사해둔 layer를 선택해서 이번에는 옷이라고 이름을 쓰고요. 그리고 제일 위로 올려가지고 control U 누르고 Colorize 체크를 하고 갈색 계열 색상을 찾으면 되겠죠. 살짝 요 정도 하고 채도를 살짝 올리도록 할게요. 어, 한 요 정도? 음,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십칠에 삼십칠 했거든요. 오케이 누르시고 마찬가지로 layer mask에 Alt 버튼을 누른 채 검정색으로 이렇게 바로 씌우고 브러쉬 바로 선택해서 옷 부분을 긁어내도록 할게요. 짜잔, 옷 부분도 예쁘게 색상이 들어갔어요. 요게 before고 요게 애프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모자에 카키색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빈 layer를 하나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모자라고 쓰고요. 제일 상단으로 마찬가지로 올릴게요. 그리고 control U 눌러서 Colorize를 체크를 하고 카키 색상 위주를 찾아보면 되겠죠?
음, 채도를 조금 낮춰야겠어요. 음, 한 십, 십 정도 주고 녹색 계열로 맞춘 다음에 오케이 누르고 이제 브러쉬를 들기 전에 레이어 마스크 검정색으로 씌우고 브러쉬 칠을 마찬가지로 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모자까지 색상 복원을 모두 다 마쳤어요. 이렇게 아주 옅은 색으로 카키 색상을 제가 넣어 봤거든요. 자, 이렇게 다 하고요. 만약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여기 요런 부분이나 여기 요쪽 부분에 아직 피부 색깔이 덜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수정을 해야 할 때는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피부 쪽 수정이잖아요. 그래서 아까 레이어에 적어뒀던 것 중에 피부라고 적힌 레이어 있죠. 여기서 레이어 마스크 부분을 클릭하시고 똑같이 브러쉬 칠을 이어서 하시면 수정을 하실 수 있어요. 흰색을 잡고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 계속 수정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색상 복원을 마친 모자나 스카프, 이 옷 등의 색상을요 바꾸고 싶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옷을 한번 바꿔볼까요? 옷의 색상을 바꾸고 싶으면요, 옷의 레이어에 있는 이미지 썸네일을 클릭하시고요. 레이어 마스크가 아니에요. 이 이미지 썸네일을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control U를 누르시고 colorize를 체크를 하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임의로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옷 부분 색깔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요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제의 핫핑크 <laughs> 옷이네요. 핫핑크 코트를 입혔더니 어, 아까 전에 뭔가 아련하고 빈티지한 느낌의 이 남자분이 뭔가 패셔니스타의 화보 사진으로 <laughs> 바뀌었네요. 역시 디자인에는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죽어있는 사진에 컬러를 입히는 색상 복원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네요. 색상 복원시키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린 colorize 기능을 이용하면 더 쉬우면서도 퀄리티 있게 색상 입힐 수 있으니까 언젠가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 구독하고 알림 버튼까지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예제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